그럼 위에서 살루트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살루트!
살루트가 살루트.
자, 밥상을 엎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 번 더 슈퍼플레이 잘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자, 이것도
지금 보이죠? 아, 확킬 모두 다 모조리 없앴습니다.
찍어냈고 빈만 남았어요.
예. 그렇죠.
자, 살루트가 또 내려 찍으러 옵니다.
네, 살루트 그대로!
거칠 게 없어요.
살루트가 탄피씨를 정리했습니다.
역시 또 그리고 여기 싸움, 여기 싸움 중요합니다.
어허. 네.
이미 체력을 많이 빼놨던 상황이라 여기서 그런데 오, 좋아요.
살루트가 지금 샷건으로 일단 기절을 했습니다. 지금 서울. 와!
다나와.
다나와!
서울의 그 위빙이 기가 막혔죠.
예!
좌우로 피하고 우로 피하고.
그렇습니다. 총알을 피하는 사나이입니다.
네.
자, GFI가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요.
오, 공중에서 네, 사라졌네요.
어우! 예. 어우.
자, 그래서 살루트가 하나 해줬고 빠르게 손 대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럭키의 위치 알고 있거든요.
일단 던져봅니다.
제프로카가 정보 알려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LeClo가 정리할 수 있죠.
제 엎드려 있는 거 알고 있죠? 그대로 정리합니다. 네.
GFI가 또 있어. 근데 서울이 이 능선에서 위아래 다 잡으면서, 자, 그럼 다나와 그냥 들이받나요?
예. 그렇죠.
일단 여기는 살짝 멀미날 것 같은데 살루트가 근데 라이딩 샷으로 한 명 눕혀놓긴 했어요.
어우, 살루트가. 근데 기절을 또 했습니다. 기블리와 다나와.
아, 근데 스피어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이거 다나와가 못 뚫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서울의 라이딩 샷!
아, 서울! 서울! 자, 스피어를 정리했습니다.
아, 결국엔 기블리가 살짝 뭉치는 과정에서 조금 느렸다 보니까 라이딩 샷으로 변수를 만들어냈던 다나와고요.
네.
람보도 결국에는 합류 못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기블리 무너집니다.
자, 기블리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자, 기블리 살아남아 있는데 남부가 그대로 정리됩니다.
자, 갑니다.
라이딩. 자, 지금 리드 샷 그대로 통했고요.
그런데
서울이
바로 위쪽에 AP 프린스가 자리 잡았던 그 능선을 잡을 것 같고요.
살루트. 네.
일단 다나와.
다나와가 일단 지금 타이탄과 맞붙고 있는데 서울 좋습니다.
자, 오, 서울 좋아요.
타이탄이 여기서 정리됩니다. 끝낼 수 있는 상황.
LeClo 대 하울, 하울 대 LeClo 돌면서 하울!
하지만 제프로카 하울이 여기서 기절합니다.
와우!
예.
들어오는 인원들을 못 높였거든. 아, 그런데 또 근접의 서울.
다나와의 서울이 있습니다. 확킬까지. 어제는 롱스커였고 하지만 움직이는 리드 샷 맞고 있어요.
이거는 밥상 한번 그냥 담벼락집으로 들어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밥상 지금 아니란 대처가 아닐까요? 네, 하지만 피가 많이 없습니다.
들어갈 수 있나요? 안 되죠.
다나와 e스포츠 14kill을 만들어내면서 다나와 e스포츠가 첫 번째 매치에서 치킨을 뜯게 됐습니다.
다나와 e스포츠.
리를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한 명 더 잘라냈습니다, 서울.
서울이 예, 다나와 e스포츠 이런 먹잇감 잘 먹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서울이 계속해서 긁고 있는데요. 아, 근데 연막이 이제 많이 없어요.
저 차, 한 번 더 서울.
아, 결국엔 잡았습니다.
한 칸 더 갈지 아니면 여기 갈지. 몬스터!
근데 살루트!
아!
좋아요.
좋습니다. 잘 맞고 있습니다.
몬스터 너무 마음이 급했죠.
예, 몬스터가 확킬까지 찍혔습니다.
자, 그런데 서울의 수류탄, 서울의 수류탄이 들어왔어요.
해군도 있고요. 탄이 들어왔습니다. 수라 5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 근데 여기서 서울이 토트 눕혔고 펑 마무리.
아, 그리고 서울이 확킬까지 찍었고요. 펑! 아, 지나갔어.
어우, 됐어요.
오호! 기절하고 확킬까지.
좋았죠? 기동성 좋은데요?
네.
북쪽 잡고 있다가 살루트!
자, 일단 쇼우가 기절했습니다.
살루트 좋아요.
예.
어차피 LeClo가 이제 막아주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
네!
살루트!
살루트가 17게이밍을 정리시켰습니다. 자, 섬광이 하나 있습니다.
섬광 수류탄 있나요? 근데 서울이 옆에서 해줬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좋아요!
아, 여기서 좋습니다. 살루트!
엎드려 샷건!
예! 람부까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랫집 싸우니까 다나와도 정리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랫집이 싸우니까 그러면 각이 안 나오거든요.
야, 아, 그렇죠. 자, 2층에 넣었습니다.
자, 수류탄 쿠킹하고 넣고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어렵습니다.
자, 더 있어요. 수류탄 더 있어요.
오우, 예.
이미 방 안쪽에는 화염병을 깔아놔서 아, 거실 쪽에 나와 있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계속 넣고 있어요. 무한 수류탄. 그렇죠. 오, 다나와가 예.
여기도 다나와 대 판피씨도 계속해서 맞붙고 있었거든요. 밥상, 밥상.
오, 밥상.
오, 이러면 판피씨가 빠르게 무너졌는데요.
아이, 엎어졌어요. 예, 판피씨와 AP 프린스 그리고 그리핀까지 이제 3위기 싸움인데 다나와 e스포츠가 지금 서울이 먼저 확킬을 찍었습니다. 오, 그리고 17게이밍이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다나와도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막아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4명 모두가 몰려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혼자 남은 서울이!
자, 서울,
서울!
서울이 정리를 했습니다. 개인 킬 포인트 순위에서 1위는 다나와 e스포츠의 서울이었습니다.
서울!
예.
네.